여기 멧돼지 있어요?
어. 멧돼지 있으면
네, 멧돼지도 있고 또 뭐도 있어요.
이런 걸로 때려잡아야 돼.
네. 그래? 멧돼지도 있고 또 뭐도 있어.
노루, 고라니.
예? 여기 고라니도 나와요?
응, 나 고라니 봤잖아.
이쪽 산에?
이만한 거 두 마리 쌍으로.
아, 진짜로?
응.
그럼 뱀은요?
뱀?
뱀도 나와요?
뱀도 사람들 많이 봤대. 근데 난 뱀 있어서 산에 안 가.
아, 아, 그래요?
응. 제일 싫은 게 뱀이야.
근데 이거, 이거 왜 지팡이 왜 짚고 다니는 거예요?
이거 멧돼지 나오면 때리려고.
멧, 멧돼지를 지팡이로 이겨요?
어, 멧돼지 나오면 때리려고.
아. 밤에 멧돼지로 활동하는 건 아니죠? 아, 아, 뭐가 많네. 어?
빨리 와.
뭐야? 어, 저거 뱀, 뱀 잡았어, 뱀 잡았어, 뱀 잡았어. 뱀 잡았어.
놀래라.
뱀 잡았어.
아이씨. 아이. 어, 숨차.
내가 뱀인데? 자, 그러면은, 아, 그랬어? 그러면은, 그러면 뱀사, 안 사? <laughs> 뱀사, 안 사?
앉아.
안 사? 아, 사야 되는데. 응? 이거 뭐다, 이거 알아들었으면 큰일이지. 뱀 이렇게 하는 거, 인증샷. 이렇게 찍어. 이렇게.
아, 눈물 나.
이거 뱀 여기, 형 이거야.
어, 머리 아파.
왜, 왜, 왜. 왜, 왜, 왜.
아, 뱀 때문에 머리 아파.
뱀 때문에?
응, 소리 질러갖고.
어, 갑시다. 우리 뱀탕 먹으러 갑시다, 뱀탕. 기- 우리 운, 우리 운동했으니까 뱀탕 먹으러 갑시다.
생사탕, 생사탕. 응.
아랍뱀.
근데 오면 꼭 뱀 같아, 다.
잡아, 잡아. 미끄러져. 옆에 미, 잡아. 방금 뭐랬는지 알아?
뭐?
저 할아버지한테 하래. 나쁜 사람. <laughs> 할아버지한테 하래, 이거.
어, 할아버지한테 앞에 뿌려보라고.
어, 뭐라고요?
할아버지한테 한번 해보라고.
신고 다녀.
왜? 장난.
나도 장난.
장난. 이렇게 하면 되잖아.
난 장남.
응? 사람들이 오면 저기다 확 뿌려놓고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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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!
어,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
어, 무겁다, 너무 무겁다.
아, 진짜 징그럽다. 진짜 같아.
야, 애들이 있으면 한번 확 뿌려봤으면 좋겠어.
애들이 좋아해.
해봤으면 좋겠어. 어? 애기한테.
혼자 당하기 싫어?
아까 그 할아버지한테 했으면 참 좋았는데.
아니.
이거 근데 좋네요, 이 동네.
좋지?
예. 아, 운동을 자주 해야 돼, 진짜, 근데.
나는 자주 해. 내 걱정을 안 해도 돼. 네 걱정만 하면 돼.
예?
내 걱정은 안 해도 돼. 네 걱정만.
뭔 소리예요?
나는 아침마다 운동해.
예. 그래요?
30분씩 걷고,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. 해. 신호.
그거는 운동이 아니지. 그렇죠? 날씨가 안 따뜻하네. 추운 건가? 아, 아 핸드폰 떨어졌어. 추운데. 어?
아우, 아우, 징그러. 아우, 징그러. 야, 목에다 걸어봐. 응?
안 돼요.
아우, 이렇게 집어넣으니까 좀 아깝다. 끝.
여보세요?
무서워.
아, 네, 안녕하세요. 네네네. 네. 네. 그만, 그만.
그만? 그만?
힘들어. 다음 그만.
아, 빵, 먹, 빵 먹자.
그래.
빵 드시죠.
그거 내 커피야.
아, 드세요. 얼른 드세요.
앉아.
아우, 씨. 아우, 징그러.
자, 이제 쉬세요, 이제 끝. 밤이나 까먹어야겠다. 같이 밥 먹을래요?
아우, 징그러. 아우, 징그러.
뱀탕!
아우, 징그러. 아우, 제가 나를 오늘 너무 힘들게 해.
어!
반응 없어. 엄마 이리 와봐.
어, 내 새끼 뱀. 내 새끼 뱀.
뭐야 이게?
내 뱀! 내 뱀!
힘들지?
아, 힘들어. 아, 아, 아우, 아우, 힘들어.
뱀 어려워.
아, 그만하자.